그러니까 이게 사칙 계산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, 분모가 0인 거 제외. 둘 중에 하나가 연속이고 하나가 불연속이거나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둘 다 불연속인 경우 이렇게. 자, 이런 상황이라면 앞에 있는 연속함수의 성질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결과는 모름이야. 정확한 답은 모름. 결과는 모름. 자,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뭘 하셔야 되느냐, 구체적인 조사를 하셔야 되거든요. 구체적 조사. 그래서 여기에 불연속 함수나 여기 나와 있는 불연속 두 개. 요 놈이 불연속 지점이 아까 유한개라 그랬잖아. 보통 시험 문제는 한 개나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지점에서 구체적으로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함수값이 이 세 개가 같은지를 갖다가 판단하셔야 돼요. 좀 번거롭죠. 이런 거 나오면 좀 짜증나요. 시간도 좀 걸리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냐면, 이거 뭐 구체적 조사 무조건 해야 돼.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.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. 이걸 처음에 극한에서 필기했기 때문에 조금 아마 여러분 낯설진 않을 겁니다. 요 밑에 딱 뭐라고 쓰냐면 특수 형태라고 써요. 특수 형태. 이거 여기다 쓸까? 이거 보기 안 좋네. 아래라. 자, 어떤 특별한 꼴일 때는 이게 결과를 알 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알 수 있는 경우. 그래서 특수 형태 밑에다 뭐라고 써냐면 결과를 알 수 있는 경우들이 있더라. 알 수 있는 경우. 자, 극한보다 연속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다시 필기한 거니까 다시 한번 복습해놔요. 첫 번째, 한 개 함수는 연속이고 나머지 함수는 불연속이야. 여기 위에 있는 요 놈이죠. 여기 연속하고 사칙계산 불연속. 이 사칙계산 중에 덧셈하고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건 알 수 있어요. 곱셈 나눗셈 모르는데 얘는 무조건 불연속 나옵니다. 무조건 불연속. 극한할 때 했던 거 기억나나? 수렴하고 발산을 갖다 덧셈 뺄셈하면 무조건 뭐 나온다? 발산 나온다 그랬지. 그러니까 요걸로 가볍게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면 연속 덧셈 뺄셈 불연속이 만약 연속이 나왔다고 쳐봐. 연속. 이 새끼 넘어가면 연속 사칙계산 연속이 불연속 나오니까 기본 성질의 모순 나오죠. 그럼 그냥 가볍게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. 증명, 엄밀한 증명할 필요 없습니다. 자, 여기 첫 번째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나왔는데 이거 하고 있으면 안 된다. 구체적 조사. 자, 두 번째. 역시 연속, 불연속이 나오면서 이 두 개가 이제 곱셈으로 연결된 경우에서 곱셈.
자, 요 놈은 얘가 연속이 나올지 불연속이 나올지가 딱 정해져 있는데 일단 뒤에 다시 한번 할 거기 때문에 간단히만 여기 정리합니다. 연속과 불연속이 곱셈이 되어 있을 때 얘가 연속이 나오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. 연속 조건. 그죠? 함수값이 0이면 돼. 얘가 불연속 지점이 있을 거 아니냐? 거기에서 좌우 함 중에 하여튼 뭔가가 두 개가 다를 텐데 곱해져가지고 같은 게 나올 수 있나? 있죠. 이 새끼 함수값이 뭐이면 돼요? 0. 그래서 얘는 불연속 지점에서의 연속 함수의 함수값이 빵이다. 요거는 거의 명제처럼 외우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요거에 해당하는 문제인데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. 구체적 조사하고 있으면 안 돼.